안녕하세요. 빠빠의 이상아입니다. 오늘은 모카번 빵을 제가 만들어 볼 거예요. 먹었을 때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버터가 녹으면서 약간 짭조름한 그런 또 맛이 있어서 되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본 반죽을 만들고 안에 버터를 싸서 발효를 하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어떻게 크림까지 짜서 굽는지 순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지금 모든 재료가 다 차가운 상태고요. 버터를 제외하고 한 번에 섞도록 하겠습니다. 저속으로 3분 반죽할게요. 저속으로 3분 정도 섞었고요. 이제 차가운 버터 넣고 10분 중속으로 반죽할게요. 지금 10분 더 돌린 상태입니다. 반죽의 온도 체크 한번 하고 탄성이 좀 잡혔는지 볼게요. 온도 거의 25도 다 됐고요. 탄성 잡혔는지 한번 볼게요. 탄성이 좀 부족하면 조금 더 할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2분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살짝 뚝뚝 끊기는 그런 좀 느낌이 있거든요. 조금 더 반죽이 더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2분만 더 중속으로 해볼게요.
지금 2분 지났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탄성도 잘 잡혔어요. 동그랗게 예쁘게 만들어서 이렇게 볼에 담아서 80분 실온 1차 발효하도록 할게요. 지금 80분 실온 발효한 상태고요. 자, 보시면 거의 반죽이 처음에 한 2배 정도로 많이 부풀었거든요. 이 상태에서 반죽을 90g씩 분할을 해서 벤치 타임을 가질 거예요. 90g씩 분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애매하게 남은 반죽은 좀 나눠서 여기저기다가 붙일게요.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서 대충 둥글리기 한번 해서 바트에다가 넣을 거예요. 벤치 타임을 하는 이유는 20분 정도 할 건데요. 반죽이 좀 20분 동안 이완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성형할 때 조금 더 잘 되게 반죽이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마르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위에 wrapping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위에 wrapping해서 20분 실온에 잠깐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벤치 타임이 끝났고요. 자, 둥글레기 한번 해서 버터 넣어서 성형하도록 할게요. 먼저 가스를 빼주시고요. 자, 5g의 버터를 넣고 둥글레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잘 이렇게 묶어주세요. 아랫부분을. 자, 올릴게요. 가스 빼고 버터 넣고 감싸서 아랫부분에 한번 쪼매주면서 둥글리기. 네, 버터는 가염 버터 사용해 주시는 게 훨씬 맛있어요. 네, 이렇게 성형한 반죽은 이제 밑에 뜨거운 물 넣고 60분 발효, 더 2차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올라가는 커피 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실온 버터랑 커피 엑기스 같이 풀어줄게요. 설탕 조금씩 넣을게요.
이렇게 부드럽게 풀리면 실온 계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력분 넣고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부드럽게 섞이면 이제 얘를 갖다가 0.5cm 원형 깍지 사용해서 빵 위에다가 짜서 같이 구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60분 발효한 상태고요. 2차 발효가 끝났고 위에 커피 크림을 짜볼게요.
이렇게 해서 모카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겉에는 바삭하고 좀 달달하고요. 속에는 좀 약간 짠맛이 있어서 진짜 단짠단짠 정말 맛있는 빵이에요. 다른 빵에 비해서 어려운 게 아니라서 집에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